고마워요. <clears throat>
잘 먹. 거실에 범인이 밝혀졌.
2 billion 300.
좋다, 뭔가. 좋은데? 좋아. 아, 맛있겠다! 나 근데 이거 나도 올릴래. 이거 영상 나한테 넘겨. 1분 40초네?
외계인이랑 결혼해.
<laughs> 아, 나도 아웃모음집 만들까?
해지.
이건 왜 나온 거예요?
쩝쩝거리는 게 짜증나신다고요?
죄송합니다. 아, 짱 웃기네. 짱 귀엽네. <laughs> 야, 이거 잘 만들었다.
뭐
미쳤는데?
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. 이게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.
야, 얘들아. 아웃모음집 하나 만들까? 2탄으로? 유튜브 영상으로 새로 올릴까? <laughs> 한 4분짜리로 해가지고 너무 길지 않게? <clears throat> 좋아? 진짜 좋아? 구미님, 제 친구가 구미님 못생겼대요? 아이씨. 강퇴시킬게요. 뭐 대단히 중요한 얘기인 줄 알았네. 강퇴, 강퇴. <coughs> ASMR. 먹방 ASMR 해가지고 아홉 먹방 해서 올려야지.